안녕하세요, 유인나입니다. 어, 오늘 매직어클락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꼭 함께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매직어클락 번창하세요. 매직어클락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김아중입니다. 매직어클락 어, 이번에 마술쇼 보여주신다고요. 너무 기대됩니다. 네, 성공적으로 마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아, 두 아내의 강지섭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그 공연과 그런 행사 같은 걸 많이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매직 어클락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영은입니다. 음, 매직어클락과 되게 재밌는 공연 했고요. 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났는데요. 여러분들은 모르셨을 텐데 아무튼 뭐 여러 가지 그런 신기한 체험을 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이렇게 매직어클락 쭉쭉 발전 쭉 하시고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매직어클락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동민입니다. 아우, 제가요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마술을 우리 매직 어클락에서 내가 배웠는데 오늘 정말 열심히 배운 마, 마술을 멋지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매직 어클락과 함께 해보세요. 매직 어클락 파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영철입니다. What time is it now? 어, it's a four o'clock. 아니죠. Magic o'clock. 자, 오늘 어머, 빵빵 터져줄 줄 알았는데 매직 어클락 팀의 공연을 아, 오늘 우리 추석 특집을 통해서 봤습니다. 사실 저는 매직이라는 게 어, 정말 마술이잖아요. 저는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장르 중에 하나 또 마술이에요. 마술 같은 일이 뭐 진짜 꼭 일어난 거 여러분 많이 상상해 보시잖아요. 데이비드 카퍼필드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어, 우리 매직 어클락에 오셔가지고 어, 마술에 대해서 어 나도 할 수 있다, 뭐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라는 걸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직 어클락 화이팅!